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식신상관, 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네.
식은, 식신상관은 일간의 진을 뺀다. 음, 그것만 일단 어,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오늘은 재성에 대해서 예, 다룰까 합니다.
아, 오늘 재성인가요? 네.
재성은 일간이 극을 하는 것을 재성이라고 해요.
네.
음, 일간 목 입장에서 오행토에 해당하는 무, 토, 기토, 진미, 술, 축토가 있으면 이것을 재성이라 합니다.
<laughs> 네.
일간이 극을 한다는 것은 일간이 이긴다는 의미가 있어요.
아,
음, 예를 들어서 목이 토를 극한다는 것은 목이 뿌리가 토를 막 파고 들어가서 자신의 생존의 터전을 마련한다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어, 이 이긴다라는 것은 어, 재성을 사업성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네네.
음, 사업이라는 게 계속해서 승리의 전략을 통해서 음, 그래서 어, 상대편을 이기고 그 적들을 이기고 음, 자신의 어떤 그 결과로 상금을 가져오고 약간 오징어 게임 비슷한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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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게 이제 이긴다, 생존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고요.
네. 네.
화일간이 금을 극하고 토일간이 수를 극하고 금일간이 목을 극하고 수일간이 화를 극하고 이런 것들이 다 어, 그 극의 관계, 재성의 관계를 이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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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성은 음양이 다른 것을 정재라고 하고 음, 일간과 음양이 다른 것을 정재라고 하고 일간과 음양이 같은 것을 편재라고 해요.
아, 네.
일간이 갑이라고 했을 때 기토, 축토, 미토는 음토에 해당하고 일간 갑목은 양목에 해당하죠.
네네. 네. 네.
양과 음이 만나면 이것을 정재라고 하고 무토, 진토, 술토는 양토에 해당하죠.
네. 네.
그래서 양목이 양토를 만나면 편재가 됩니다.
네.
음. 재성을 사업성으로 봤을 때 정재도 사업성이고 편재도 사업성이에요.
네.
근데 엄밀히 말하면 정재는 월급, 월급이나 사업보다는 약간 규모가 작은 어, 장사급에 해당하고요.
네. 네.
진짜 사업은 편재가 담당하고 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네네.
음, 예를 들어서 뭐 편재가 직접 공장에서 물건을 찍어낸다고 하면, 공장주라고 한다면 정재는 뭐 소매, 뭐 요 정도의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재성은 그 외에 동산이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아, 그래요?
예, 현금이라든지, 음, 뭐 보석이라든지, 예, 뭐 증권이라든지 이런 것도 의미하고, 그 이거는 실질적인 물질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네. 아, 현금 보수. 음, 네.
재성은.
네네.
우리가 집에 있는 재산들 있잖아요.
네네.
세간 같은 것들도 다 재성에 해당해요.
네.
그 중에서 특히 좀 비싼 세간들, 그런 것들은 편재에 해당하고요.
아, 아, 돈이 되는 거.
그렇죠.
예.
음, 우리가 이제 만약에 집에 불이 났다고 했을 때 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 이건 반드시 내가 들고 나가겠다.
네. 들고 나가는 거? 네. 아,
음, 그런 것이 이제 편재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예전에 했었는데 재산, 재성이 천간에 있는 것과 지지에 있는 것이 다르죠.
네. 네.
음, 천간에 있는 재성은 지지에 있는 것과는 어떤 단위가 달라요.
네.
훨씬 더 큰 규모의 돈을 다루는 게 천간의 재성이고요.
아, 네.
근데 지지에 재성이 없으면 빛 좋은 개살구에 그친다라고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실질적으로 내가 그 재산을 누리고 쓰고 음, 만끽하려면 지지에 재산이, 재성이 있어야 되고, 다만 지지에만 재성이 있을 경우에는 천간에 재성이 있는 것보다 좀 다루는 돈의 규모는 예, 적어진다 이렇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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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 네. 네.
그러니까 재성, 그 사업적으로 봤을 때도 천간에 재사, 재성이 있을 때 또 큰 사업을 한다.
네. 아,
어, 지지에 있으면 좀 작은 사업을 한다.
네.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재성이라는 것은 저번에 식신상관이라는 것은 일간의 힘을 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재성도 일간에게 힘을 쓰게 하는데요.
네.
우리가 아까 불이 났을 때 집에서 뭘 들고 나와야 되잖아요.
네.
우리 집에는 어, 큰 티비가 있어요.
<laughs>
예, 굉장히 좋은 티비가 있는데 그걸 불이 났다고 해서 하더라도 굉장히 커요, 그게.
아,
예, 그래도 어쨌든 귀한 거기 때문에 욕심껏 가져오면 좋겠는데요.
못 들고 나갈 것 같은데.
음, 힘이 있어야 돼요. 재성, 재성을 감당한다는 게.
아, 아, 그런 의미세요?
예, 그러면서 실질적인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음,
음, 재성을 감당하려면 힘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음,
그래서 만약 사주 구조가 이렇다고 하면 일간 을목 입장에서 이게 토가 너무 많죠. 재성이 다섯 개나 되잖아요.
음,
이렇게 되면 아, 세간이 너무 많은데 본인이 이것을 다 가지고 나올 만한 힘이 없는 거죠.
네,
어, 힘이 부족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힘을 뭔가 내가 이렇게 우리가 그 얼마 전에 이만기가 뭐 티비에 나와가지고 이만기 장사 티비에 나와서 돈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 그 사람은 장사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기가 실질적으로 힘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돈을 벌 수도 있, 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어, 실질적으로 물건을 번쩍 든다.
네,
어, 이 정도의 힘이 있어야지 재성을 감당할 수 있다.
네,
예.
어, 요런 모습이죠.
아, 아우, 나귀가 죽을 것 같은데요?
아까 그, 예.
<laughs>
<laughs> 어, 힘이 좀 없죠. 이렇게 짐은 많은데 아까 그 사주 구조가
네. 아, 을목에 아까 토 많은 사주요? 네.
예, 요렇게 요런 모습으로 비유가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